자, 자수 재료 설명 한번 드릴게요. 먼저 가장 기본적인 게 자수 바늘이에요. 자수 바늘은 이렇게 호수별로 3호, 4호, 5호, 6호 이렇게 호수별로 이렇게 한 쌍씩 들어있기도 하고요. 그냥 보통은 초보자분들은 이렇게 세트로 구매하시게 하시는 게 편하세요. 자, 자수 바늘 세트는 3호에서 9호 바늘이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중앙부터 이제 3, 4, 5, 6 두 개씩 이렇게 들어있죠. 자, 화면에 보이시죠? 자, 중앙에 있는 3호 바늘, 숫자는 가장 작은데 바늘이 가장 길고 두꺼워요. 자, 그리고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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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숫자가 커질수록 바늘은 작아지게 됩니다. 숫자와 크기는 반비례하고 있어요. 바늘. 자, 그리고 도안을 그리실 때 그냥 우리 간단한 거는 이렇게 열펜이나 수성펜으로 그려주시게 되고요. 이거는 물이나 다리미로 지워지게 되는 펜이에요. 자, 그리고 요거는 먹지인데요. 자, 도안을 위에 올리고 따라 그리면 원단에 그려지는 역할을 하죠. 자, 어두운 원단에는 흰색 먹지를, 밝은 원단에는 검정 먹지를 사용하시면 돼요. 자, 먹지 위에다가 그리시려면 이렇게 철로 된 펜이 필요해요. 철필이라고 해요. 자, 그래서 이렇게 도트펜을 이렇게 위에다가 도안을 대고 이렇게 따라 그리시는 역할을 합니다. 자, 그래서 먹지와 철필, 도트펜 설명드렸고요. 자, 그리고 시접자. 우리가 무언가를 완성을 하게 되잖아요. 자, 그러면 그것을 좀 더 바느질할 때 정확하게 하기 위해서 시접자를 사용합니다. 자, 시접자는 자유롭게 사용하시는데 일반 자하고 다른 게 뭐냐면 일반 자는, 방한자는 보통 5단이잖아요. 근데 얘는 퀼트에서 많이 쓰는 3, 5, 7 시접이 있다는 게 특징이에요. 보통 시접을 3, 3, 5, 7 이렇게 많이 쓰죠. 0.7 이렇게. 다른 자도 보면은 시접이 4, 7, 10 이렇게 되어 있죠. 이게 약간 다르긴 한데 보통은 3, 5, 7로 표시가 될 거예요. 자, 그렇게 해서 시접자 있고요. 자, 그리고 이거는 이제 실 자를 수 있는 가위죠. 실을 자를 때는 이렇게 작은 가위가 조금 더 사용하시기 좋으실 거예요. 원단 재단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자, 그리고 수틀 이렇게 해서 자수 재료에 대해서 설명드렸고요. 이번에는 자, 초보분들을 위해서 제가 바늘에 실 끼우는 걸 알려드릴게요.
보통 우리가 이제 수실을 보면은 6가닥으로 되어 있어요. 자, 그래서 제가 자, 세 올을 빼주세요. 그러면은 한 번에 세 올을 쭉 뽑는 게 아니고요. 그러면 실이 엉켜버리고 실 자체에 있는 광택과 그리고 이제 윤기 이런 게 죽게 되겠죠. 그래서 고운 자수가 되지 않으므로 자, 한 올씩 세 줄 빼주세요. 그러면 한 번 빼고 두 번 빼고, 성격 급하신 분들이 이거 막 잡아 빼요. 두 개씩 세 개씩. 그러다가 선생님 저 엉켰어요 하시는데요. 차분차분하게 빼시면 돼요. 자, 이렇게 빼신 다음에 바늘에 넣는 거 한번 해볼게요. 보통 집에서 이렇게 하실 때에는 이제 실끼우개 같은 거 있죠. 요런 거. 그래서 요렇게 넣어가지고 요렇게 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잖아요. 근데 자, 이렇게 쏙 들어가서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는데, 그렇지 않으면 우리 침 묻혀가지고 이렇게 끼는 방법 있죠. 이제 오늘은 깔끔하게 끼는 거, 노안이 와도 이렇게 연습을 하시면 아마 편하게 나중에 끼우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실을 접으세요. 뭐 5cm든 10cm든 편안하게 접으세요. 자, 그리고 이렇게 바늘을 그 사이에 넣어요. 자, 그리고 바늘을 위로 탁탁 치면 이 실이 어때요? 탁 치면은 얘가 힘이 탁 생겨버리죠. 그러면 얘를 탁 잡으세요. 다시 실을 접어서 그 사이에 바늘을 끼워요. 자, 그리고 위로 바늘을 탁탁 쳐주면 여기 팽팽하게 당겨지죠? 당겨진 게 유지되도록 얘를 딱 잡고 여기 힘이 들어가 있죠? 자, 그 상태로 바늘귀를 위로 향하게 해서 슬슬슬 밀어 넣으면 이렇게 끼워지게 되는 거예요. 자, 이거를 가능한 보이지 않아도 연습이 되도록 계속해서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 바늘이 잘 끼워지도록 탁탁 해서 치고, 자, 이제 얘를 탁, 보이지 않아요. 제 눈에도 여러분 눈에도 안 보이시죠? 그냥 느낌으로 오래 하다 보면 요렇게, 아이고 실수. 자, 이렇게 해서 오래 하다 보면은 느낌으로 이렇게 들어갈 수 있거든요. 자, 그래서 70대, 80대에도 바느질 취미생활로 잘 하실 수 있도록 불편함 없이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 자, 이번에 매듭 짓는 거 한번 해볼게요. 자, 매듭은요. 자, 자수에서 짧은 실 있고 긴 실 있죠? 긴 쪽의 실을 이렇게 잡아서 바늘과 11자를 놓으세요. 자, 이렇게 11자 만들었죠? 자, 그럼 바늘 뒤에 실을 이렇게 갖다 대세요. 자, 가로로 십자가 형태가 됐죠? 자, 그럴 때 긴 요 실을 이렇게 한번 감아서, 지금 우리 세 올이기 때문에 한 번만 감는데요. 만약에 두 올이다, 한 올이다 그럼 한 번 더 감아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감은 것이 풀어지지 않도록 지그시 누른 상태에서 바늘을 쏙 빼주면 깔끔하게 매듭이 지어져요. 자, 다시 한번 복습할게요.
자, 긴 쪽 실을 11자로 이렇게 만들었어요. 자, 그리고 실 뒤로 바늘 뒤로 실을 이렇게 겹쳤어요. 이 겹치는 게 너무 많이 이만큼 겹치면 나풀나풀해지잖아요. 그러니까 애초에 처음부터 3에서 5mm 정도 조금만 남기세요. 그런 다음에 한 번 실의 올수에 따라서 혹은 두 번 감아주시면 돼요. 감은 것이 풀어지지 않도록 지그시 눌러준 상태에서 바늘을 쏙 빼주면, 자, 우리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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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아서 하는 것보다 그럴 때는 실도 같이 꼬아지니까 고운 바느질이 안 되잖아요. 자, 그래서 이렇게 해주시면은 실이 잘 정련이 되어 있는 상태로 예쁘게 고운 자수를 놓으실 수 있어요. 자, 여기까지 해서 재료와 바늘에 실 끼우기 그리고 매듭 짓는 법까지 했습니다.